네네 육십만 원 먹튀 발생.
네네 먹튀를 당했다는 회원님의 먹튀 신고 제보가 있었습니다. 해당 회원님은 도반장이라는 총판의 권유로 네네 사이트를 가입한 회원님이었습니다. 그런데 회원님은 양방 베팅으로 억울하게 몰린 뒤 오반장이라는 총판에게 핑돈으로 신고까지 당하여 개인 통장 거래가 정지까지 된 아주 황당한 먹튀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회원님은 네네 먹튀 사건으로 인해서 어떠한 일들이 발생한 것인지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네네 먹튀를 당한 회원님은 처음 해당 사이트를 알게 된 것은 바로 도반장이라는 총판의 권유로 인해서였습니다. 위 네네 먹튀 증거 자료처럼 회원님은 오반장이라는 인물을 토토 관련 커뮤니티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뒤 오반장과 친해진 회원님은 오반장의 추천으로 네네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하였습니다. 네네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한 회원님은 스포츠토토 베팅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십만 원을 충전하였습니다. 이십만 원 베팅 금액으로 회원님은 베팅을 하였고 다행히 회원님이 베팅한 결과가 모두 당첨이 되는 행운이 따랐습니다. 회원님은 총 육십만 원 정도를 당첨금으로 받아서 환전 신청을 할 수 있었습니다. 육십만 원을 환전 신청한 회원님은 네네 사이트 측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회원님의 베팅 방식이 양방 프로그램을 사용한 것으로 판단이 되니 네네 사이트에서 운영하는 텔레그램으로 메시지를 달라는 말이었습니다. 당황한 회원님은 우선 네네 사이트 텔레그램으로 연락을 하였습니다. 텔레그램으로 메시지를 보낸 회원님은 네네 사이트에서 요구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회원님의 신분증 사진과 은행 이체 기록을 동영상으로 전송해달라고 한 것입니다. 회원님은 네네 측에서 요구하는 대로 전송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신분증과 은행 이체 기록은 개인의 소중한 정보이기에 요구대로 할 수 없던 것입니다. 그 뒤 네네 측에서는 회원님에게 양방 베팅을 이용한 것이 아니냐 면서 강압적으로 말을 한 것입니다. 회원님은 우선 네네 측에서 말하는 대로 시인을 하였습니다. 원금이라도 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네네 사이트에서는 원금까지 규정대로 몰수한다고 알려왔습니다. 그 뒤 회원님은 본인을 네네 사이트에 소개해준 오반장이라는 총판에게 연락을 하였습니다. 오반장에게 연락을 한 회원님은 네네 측에서 억울하게 먹튀를 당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오반장의 답변이 더욱 어이가 없는 것입니다. 네네 사이트 측에서 이미 들었다면서 회원님에게 양방을 인정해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그 뒤 말이 안 통할 것 같자 회원님은 오반장과 대화를 뒤로하고 슈어맨을 포함한 각종 먹튀 검증 커뮤니티에 네네 먹튀 신고 글을 작성하였습니다. 네네 먹튀 신고글을 작성하자 오반장이라는 총판이 회원님의 개인 계좌를 보이스피싱으로 정지시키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위 네네 먹튀 증거 자료처럼 오반장은 네네 사이트에 문의를 하여 회원님의 계좌번호를 알아본 뒤 회원님의 계좌를 정지시킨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핑돈으로 개인이 은행 계좌를 정지시키는 것입니다. 그 뒤 회원님은 오반장에게 연락을 하였습니다. 오반장에게 연락한 회원님은 네네 먹튀 신고한 모든 글들을 삭제 처리할 것을 강요받았습니다.
만일 회원님이 네네 먹튀글을 삭제 처리 안 할 경우 계속해서 회원님의 계좌를 정지시킨다고 협박한 것입니다. 화가 난 회원님은 욕설을 하였지만 오반장에게는 전혀 타격이 없었습니다. 해당 일의 전적인 피해자는 바로 회원님입니다. 고작 육십만 원을 먹튀한 것은 네네 사이트임에도 본인들의 피해가 가는 먹튀 신고글을 등록하였다고 이 차로 더 큰 피해를 회원님에게 안겨준 셈입니다. 오반장이라는 총판에게 회원님의 은행 정보를 넘겨준 것은 네네 먹튀 사이트가 확실합니다. 이들은 회원님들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타인에게 제공함으로써 회원님은 은행이 정지되는 큰 피해까지 떠안아야 했습니다. 또한 회원님은 고작 이십만 원을 충전하여 육십만 원을 환전 신청한 것임에도 상황을 크게 만든 것 또한 네네 먹튀 사이트의 책임이 매우 큽니다. 총판을 믿고 중견 토토 사이트를 이용할 시 안 좋은 사례를 어김없이 보여줍니다. 더 이상 먹튀 검증 없이 놀이터 이용을 하지 않을 것이 바람직합니다. 현 시간 부로 네네 은 먹튀 사이트로 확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